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느낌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좋은 느낌 라이브 요정 쇼호스트 최세영이고요. 사랑에 빠진 그대님 안녕하세요. 하수인님 알람 맞춰놓고 기다리셨대요. 사랑에 빠진 그대님도 역시나 알림해 주셨다고 감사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행운이 나에게로님은요, 인사하기 전에 구매 인증 먼저 하고 갑니다. 잘하셨어요. 오늘 구매 인증이 기깔 나거든요. <laughs> 자, 일단 다시 좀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또 이렇게 11월에 돌아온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좋은 느낌 라이브, 11월에도 또 불프도 있고 좀 행사 되게 많이 하잖아요. 저희도 너무나 좋은 조건으로 가져왔고요. 중요한 건 12월 네이버 라이브가 없다고 합니다. 자, 우리 <laughs> 좋은 느낌 팀도 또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 갈무리하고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안식월을 가지는 게 12월이 이제 안식월이 된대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 올해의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내부적으로 이미 회의가 됐기 때문에 오늘이 올해 마지막 방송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아니 그러면은 여러분의 생리대는 누가 이렇게 담당해주나 하는 마음으로 조금 넉넉한 구성으로 가져왔어요. 구매하시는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인증 열렸다고 하니까 빠르게 들어와 주시기 바라고요. 김민님 안녕하세요. 코코너님 안녕하세요. TNT님, 루비마님, 선유님 오늘 첫 생리 팬티 구입할게요. 어머, 누군가 축하할 분이 계신가 봐요. 저희 꽃다발도 같이 가니까요. 자, 그럼 얘기해드린 김에 바로 한번 저희가 포인트 얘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 감사 포인트가 나갑니다. 일단 저게 3%는 기본으로 붙을 거예요. 1%에 멤버십 4%, 고객 감사 보이스 요거 3% 플러스 최대 8% 최대 적립 혜택까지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구매하신 만큼 8% 비율로 적립까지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최사장 꿀팁이 있습니다. 요거 2% 추가로 더 받아서 최대 10% 받을 수 있는 팁이 있거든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어디 보자. 어떻게 할 수 있나? 살짝 요걸 좀 낮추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좋은 느낌 라이브에 들어왔어요. 여기에서 여러분 스토어 아래로 들어가시면은요, 라이브 혜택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자, 클릭을 하셔서 페이지로 들어가시면은요, 자, 쓱쓱쓱. 자, 여기 보이시나요? 네이버 2% 브랜드 직영관 추가 적립받기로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러분이 2%를 더 할인 받을 수 있는데 이게 되는 상품도 있고 안 되는 상품도 있어요. 상품마다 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중요한 건 12팩 구성은 모두 다 됩니다. 12팩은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최대 10%까지 모두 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남매님 안녕하세요. 개꿀이다님 아이디 너무 좋으시네요. 입는 오버나이트 다 떨어졌는데 구매해야겠어요 말씀해 주셨고요. 자, 쿠폰 혜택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할인 누려보시죠. 중복 할인 저희 3,000원 쿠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식 알림 5% 그리고 장바구니 쿠폰 저희가 10%, 5%랑 10%가 있는데 중요한 게 저희가 10% 5만 원 이상 했을 때 여러분 저희가 10%를 쓰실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12팩 구성에서 5만 원이 넘어가는 구성이다 하면 10%를 같이 쓰실 수 있고, 조금 미달되는 4만 원 언저리가 된다 하시면은요, 라이너 하나 정도 더 넣으셔서 10%의 할인까지 모두 다 중복으로 3,000원 플러스 10%로 가져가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디서 익숙한 분이 보이죠? 저예요, 여러분. <laughs> 제 프로필 사진은 좀 메타버스 세영 같은 느낌이죠? 자, 제가 올해 정말 쭉 여러분께 좋은 느낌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서 어떤 선물을 좀 드릴까? 12월에 하고 싶었는데 11월이 마지막 편성이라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좀 향수를 좋아하거든요. 향수 덕후라서 오늘 12팩짜리 모음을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 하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fruity floral 계열 향수죠. 조말론 런던의 50ml짜리 저희 English Pear and Freesia 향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만 5천 원 상당의 제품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애장품이라 그래서 쓰던 거 가져왔냐고 궁금하실까봐 새 거예요. 강남 신세계에서 구매했습니다. 새 거니까 <laughs> 여러분 요거 참고하시고 두 분께 드릴 거예요. 두 분께 드릴 거니까 하나는 제가 가져왔고 하나는 우리 유한킴벌리 좋은 느낌에서 또 감사하다는 마음을 또 담아서 가져왔으니까요. 요거 꼭 여러분 저희가 가져가시면서 아니 생리대 샀는데 조말론 향수가 가다니 라는 호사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매 인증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벤트 쭉쭉쭉쭉 가보도록 할게요. 구매 인증 10분이 더 있어요. 오늘 그러니까 총 12분 추첨하는 건데요. 네이버 모바일 쿠폰 10,000원권을 또 드립니다. 해시태그 구매 인증 1, 해시태그 구매 인증 2. 자, 해서 해주시면 저희가 각각 두 번에 걸쳐서 5분씩 뽑도록 할 거고요. 요거는 선물 상자 버튼을 누르셔도 괜찮고 해시태그 구매 인증 1이나 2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laughs> 김형환님 구매 인증 2로 벌써 하셨는데요. 제이님도 구매 인증 2 하셨는데 구매 인증 1을 먼저 하시죠. 그 다음에 구매 인증 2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1 먼저 하시는 거 상관없긴 한데 1 했다가 1 마감되면 구매 인증 2로 그냥 다 모르면 되니까 1, 2 둘 다 참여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리뷰 이벤트가 있어요. 자, M포인트 3000포인트 적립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자, 요건 뭐냐? 여러분 저희가 내추럴코어 울트라슬림 맥시슬림 대용량 구매하신 분들 한해서 22일부터 12월 2일까지 넉넉하게 리뷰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3,000원 쿠폰 역시나 30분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매 인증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네요. 오늘도 이렇게 풍성하게 나중에 우리도 이번에 못했으면 다음에 생리대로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이렇게 만들면 VMD 저희 하시는 <laughs> 우리 선생님과 우리 감독님이 힘드시겠죠? 생리대로 트리 같은 거 한번 만들어보는 거 어때요? 요런 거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계속해서 갈게요. 울트라슬림 대용량 있습니다. 자, 내추럴코어 울트라슬림 12팩이고요. 이번에 좀 다구성으로 가져온 이유가 12월 방송이 네이버가 없어요. 올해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가져가셔라. 특히나 딸이 많은 집, 모녀가 같이 생리대 쓰는 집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추천을 드리자면 친구랑 이거 그냥 단톡방에 공유해가지고 6팩씩 찢어가세요. 그것도 좋은 방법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원래는 얼마, 어머, 9만 원대예요. 9만 원대에서 5만 7천 원으로 내려가고요. 또 내려갑니다. 3,000원 중복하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거의 플러스 10%까지 하시면 49,310원. 자, 요거까지 챙겨가시면서 45,000원대까지 저희가 체감가 내려드리고 있고요. 49,000원이니까 저라면 라이너 하나 정도 보태서 10% 장바구니 쿠폰까지 모두 다 이거는 되네, 적용이. 맞네요, 맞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체감가로 해서 45,000원 상당으로 여러분 가져가시면은 체감되는 혜택가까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갈게요. 맥시슬림 대용량도 있습니다. 87,000원 아니고 할인가가 54,000원대 54,640원에 가져가시고요. 중복 쿠폰 적용해주시면 51,000원대까지 떨어집니다. 요거 체크해드리면서 10% 쿠폰 붙죠? 하면 46,470원까지 하셔서 저희가 체감가는 적립까지 해서 42,000원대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는 오버나이트 있습니다. 입오버 같은 경우에 저희가 매번 방송할 때마다 가장 매출 1등, 언제나 1등을 기록하는 아이템이라서 꼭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진짜 추워지는 계절이라서 평소에 입어도 티가 안 날 거예요. 8개짜리 3팩으로 해서 19,900원으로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표백도 있습니다. 어떻게 가나요? 자, 중형 4팩, 대형 4팩, 슈퍼롱 4팩, 라이너 롱 5팩, 입오버 2팩짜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 뭐죠? 뭐라 그러죠? 목화색은 무슨 색? 목화색. 자, 22,900원으로 해서 31% 할인된 가격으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성실쟁이님, 울트라슬림과 맥시슬림 차이가 뭘까요? 울트라슬림이 초슈퍼 울트라 얇아요. 맥시슬림은 max로 얇은데 울트라슬림이 더 얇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거예요. 두께 차이다 생각해 주시고요. 처음 생리 팬티 구매하러 오셨다고 하신 분이 있었어요. 38,000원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 꾸까 그 꽃다발이 되게 프리미엄인 거 아시죠? 꾸까 꽃다발이 저게 2만 원 상당이거든요. 2만 원 넘는 한 21,000원, 22,000원 정도 되는데 플러스 거기에 처음 생리 팬티랑 저희가 10팩짜리 내추럴코어 중형을 또 같이 드리니까 이건 이제 정말 생리 축하한다는 의미를 담아가지고 선물로 드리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좋아하는 아이템들도 이렇게 아래 하단에 라인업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울트라슬림 소중대, 맥시슬림 중대에서 저희가 18,900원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라네이처 시그니처는 저희 생분해되는 팬티, 그다음 생리대는 생리대, 화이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모든 옵션 참고해주시고 필요한 걸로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람구슬님 안녕하세요. 원철님도 또 이렇게 네 왔고요. 그 혜택 너무 좋다고 사우스 초롱님께서 딱 마침 구매해야 되는데 이제 멍이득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계속해서 구매 인증 남겨주시고 있고요. 오늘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구매 인증 해주시면 총 12분께 혜택이 가는데 10,000원짜리 포인트는 각각 5분 5분 해서 구매 인증 1차, 2차로 뽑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 애장품으로 가져온 이 조말론 그 향수가 14,500원 상당의 50ml 제품 여러분께 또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손편지를 쓴 게 또 있어요. 손편지로 해서 카드를 작게 썼거든요. 카드와 함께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라고 제가 문안 인사 드릴 거니까요. 두 분께 저희가 행운의 주인공 조말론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